어, 이제 마지막 시간에요. 에, 우리가 받은 신앙유산, 전해야 할 유산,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금년, 금년은 종교개혁 오백팔 주년입니다. 에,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에, 비텐베르그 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조를 이제 뭐야 루터가 이렇게 붙이는 것을 계기로 해서 종교개혁이 시작이 됐는데, 에, 결국은 그 당시에 이제 캐톨릭이 신비주의 그리고, 어, 율법주의, 아, 이런 데 매여 있어 가지고 모든 것들을 교황이 이제 잘못하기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어, 교회가 이제 엉망이 됐거든요. 아까 콘스탄틴 대제가 삼백십삼 년에 에, 그 기독교의 에, 자유를 주고 뭐 한 그걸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서부터, 어, 약 한 천 년 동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어, 이 정부의, 정부의, 에, 이 지도를 받는 교회가 되면 그러면 타락하기 마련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어, 상황에 이제, 에, 루터가, 어, 그렇게, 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게요, 루터 하면 이제 칼빈이 뒤따라 나오거든요. 에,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상하게 일을 하세요. 무슨 특별한 일을 하실 때는 그 같은 시대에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몇 사람 모아서 그 일을 하게 하세요. 왜냐하면 혼자 하기 힘드니까. 어, 그래서, 어, 여기 종교개혁도 칼빈만 있었다면 종교개혁 안 돼요. 루터만 있어도 종교개혁이 안 돼요. 칼빈과 루터가 거의 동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에, 종교개혁이 가능했어요. 그 루터는 좀 그 여러분들 루터 사진 보면 그냥 불도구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 좀 추진력이 있어요. 근데 칼빈은 정지 작업을 잘 하는 그런 특성이에요. 어, 그래서 루터가 이렇게 밀고 나가면 뒤에 정지 작업을, 어, 뭐 성경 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해 주어서 결국은 종교개혁이 승리를, 어, 하게 됐는데, 에, 그런데, 에, 이 루터도, 루터도, 어, 성경, 성경을, 어, 중요하게 늘 생각을 했어요.
루터가 이제 야고보서를 저, 이 지푸라기 서신으로 규명을 처음에는 했거든요. 어, 왜냐하면 행위를 강조를 했으니까. 칭의를 강조를 한 로마서라든지 갈라디아서 이거는 어, 좋게 생각을 했는데 그와는 뭐 반대로 얘기하는 것 같은 어, 이 야고보서는 그렇게 잘못 판단을 했는데 다음에 에, 수정을 했어요. 어, 수정을 하고 야고보서도 성경 말씀으로 그때는 받아들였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성경을 어, 가장 중심에 두는 그런 어, 이 역할을 이제 했는데, 에, 칼빈이 그래도 루터보다는 성경을 더 어, 분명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해석하고 어, 풀어낸 에, 학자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주로 이제 칼빈이 성경을 볼 때 접근하는 그 방법이 문법적, 역사적 해석 방법. 그러니까 성경 문법에 따라서 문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맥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맥락이. 에, 같은 용어를 써도 어, 맥락에 따라서 다른 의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맥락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단어의 뜻이라든지 병행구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어, 활용해서 어, 성경을 어, 이 해석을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칼빈의 주석, 칼빈의 해석이라 그러면 어, 칼빈을 반대하는 사람일지라도 거기 지금 어, 이, 예, 저, 저기 뭐야, 어, 그, 저 페이퍼에는 어, 알미니우스가 아, 이 얘기가 되어 있는데 알미니우스까지도 어, 칼빈의 주석을 아주 극찬하는 어, 그런 어, 그, 어, 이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종교개혁은 중세에 카톨릭이 성경으로부터 떠났는데 성경을 재발견하고 바울 사도를 재발견하는 그런 역할을 한 게 바로 어, 종교개혁의 역할이다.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성경책을 이제 보면서 성경에서 성경책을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그 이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은 아까 잠시 언급했으니까 놔두고요. 아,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거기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어서 지금 일부러 그걸 썼는데, 에, 세 가지로 베드로가 어, 이 제공을 해요. 첫째, 한글 개역 개정은 뭐라고 그랬냐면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라고 번역을 해서 독자가 성경을 함부로 풀어서는 안 된다 라는 뜻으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원어에 보면 이 뜻이 더 맞아요. 예언은 사사로이 푼 것이 아니니. 자, 풀 것이 아니니나 푼 것이 아니니. 뭐 리을하고 <laughs> 니은 차이인데 그 어, 강조가 독자에게 그 어, 뜻을 돌리냐 저자에게 뜻을 돌리냐의 차이야. 그러니까 예언은 사사로이 푼 것이 아니라는 말은 저자들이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쓴 게 아니라 그 말이요. 예, 자기 마음대로 쓴 게 아니고 어떻게 썼냐? 에, 하나님이 불러주신 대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받아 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신학적으로 유기적 영감을 인정하는 거예요. 유기적 영감. 유기적 영감의 반대는 기계적 영감이거든요. 기계적 영감은 무슨 뜻이냐 하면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야, 너 준비됐어? 예, 준비됐습니다. 받았어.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다 썼습니다. 어, 내가, 내가 다 썼습니다. 이런 식이요. 근데 성경, 우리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이 인간 저자의 특성을 활용해서 잘못만 없게 기록하도록 하나님의 뜻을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서신은 바울의 특징이 나타나고 베드로 서신은 베드로의 특징이 나타나고 요한복음은 요한보, 요한의 특징이 나타나요. 그 대신 모두가 다 잘못 없게 정확무오하게 기록된 거예요. 그래 그게 유기적 영감인데 우리가 그걸 받아요. 유기적 영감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인간 저자의 상태, 즉 영감 받을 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그걸 이 베드로가 이 얘기를 해요. 거기 페로라는 용어를 썼는데 성경에서 어, 프누마라는 영, 이 저 성령이라는 용어와 함께 페로가 써, 쓰인 곳이 세 곳이에요. 여기 쓰이고, 그리고 어, 이 사도행전 이 장에 쓰이고, 그리고 어, 그, 어, 이, 그, 저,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다가 태풍 만난 어, 그 어, 배에 에, 같이 쓰이고. 근데 그 쓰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영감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조종을 하실 때 인간의 성정이 뭐 특이했냐, 뭐 막 날뛰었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냐, 그거 아니요. 정상적인 상태에 있을 때 그 상태로 하나님의 말씀을 쓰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조종을 하셨어. 그래서 성경이 나타나게 됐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종교개혁이 성경 중심에 이제 회복을 했잖아요. 한국교회. 한국교회 복음이 처음 어 이제 전파된 게 천팔백팔십오 년에 이제 들어왔거든요. 그때 언더우드하고 아펜셀러, 언더우드는 장로교, 아펜셀러는 감리교가 지금은 인천항인데 그때는 제물포항에 도착했어요. 이 클락이라는 어, History of Korean Church라는 그 클락이 쓴 편지에 에, 그렇게 썼어요. 에, 그 언더우드하고 아펜셀러가 의논하기를 후대에 뭐 백 년 후에 이백 년 후에 틀림없이 에, 장로교가 먼저 왔다 그렇게 고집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감리교가 먼저 왔다 이렇게 고집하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우리 손에 손을 잡고 시작해서 딱 같이 한국 땅을 밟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매력적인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laughs> 하지만 미세스 아펜셀러가 제일 먼저 한국 땅에 발을 밟았다. 왜냐하면 언더우드는 총각이었거든요. 그때 아, 저, 저기 아펜셀러는 결혼한 상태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레이디 퍼스트 아니에요. 예, 레이디 퍼스트니까 먼저 밟았다. 이렇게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감리교가 맞아요. 그러니까 장로교 고민하지 말라고. <laughs> 예. 에, 근데 이 재밌는 게요. 언더우드하고 아펜셀러가 한국에 왔잖아요. 그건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내셨어요. 근데 우리가 삼 대 칼빈주의자라고 세 사람을 얘기를 해요. 어, 카이퍼, 어, 월필드, 바빙크. 근데 그 사람들이 살았던 그 연대를 보면요. 카이퍼 천팔백삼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 년 팔십삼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고, 월필드 천팔백오십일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일 년, 일 년 후에 세상을 떠났고요. 그 다음에 바빙크 천팔백오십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일 년 역시 카이퍼보다 일 년 후에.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과 이십일 년에 두, 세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활동하고 산 기간이 세 사람이 똑같아요. 그 똑같은 기간에 이분들이 성경 중심 바울 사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칼빈주의를 기초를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삼 대 칼빈주의자라고 우리가 존경을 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살았던 그 시대와 그렇게 떨어지질 않아. 자, 언더우드 천팔백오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십육 년에 오십칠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는데 천구백이십 년, 천구백십육 년 몇 년 차이 안 돼요. 또 아펜셀러 천팔백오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 년 사십사 세, 이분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병에 걸려서 어, 죽었는데, 예, 그렇게 떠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 두 분이 활동하던 시기, 교육을 받은 시기가 삼 대 칼빈주의자가 세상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그때에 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그러므로 이분들의 신학과 성경에 대한 인식이 칼빈주의자들의 인식과 똑같고, 더 나아가서 종교개혁 시대에 어, 칼빈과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에, 이루어 놓았던 성경 중심의 신학을 가지고 한국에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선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 이분들의 활동에 대해서 백낙준 박사, 어, 클락, 가나베 박사, 김영재 교수 뭐 이런 분들이 다 성경의 중요성, 이분들이 다 성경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그렇게 이제 역사가들이 이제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네비우스 선교 정책 뭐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네비우스 어, 선교 정책이 삼자 어, 원리, 즉 자전, 어, self propagation, 자치, self government, 자립, 셀프 서포트. 그래서 삼자 원리로 어, 네비우스 방법을 이 얘기를 하는데, 근본으로 들어가면 네비우스 방법은 물론 그 성, 선교 정책을 썼지만 그러나 성경, 성경의 중요성을 계속적으로 이 얘기를 했어요. 그 클락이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비우스 선교 정책을 가리켜 진정한 핵심은 성경 공부 제도에 있었다. 이 제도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경을 공부하도록 격려했으며 성경 공부에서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도록 격려했다. 곽알련 역시 한국 사람이에요. 과갈, 아, 아니죠. 뭐야, 곽알련이라는 분이 네비우스 방법의 성공 비결은 자전자치 자립 이상으로 교회 사역의 각 분야에서 성경을 보편적으로 사용한 것이라고 강조한다. 그는 한국교회가 성경 위에 단순한 성경 본문 위에 건립되었다. 이렇게 성경을 어, 이 강조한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이렇게 오신 분들이 활동한 내용을 이제 보고를 하거든요. 선교단체, 선교사는 늘 선교단체에 보고를 해야 됩니다. 저도 피씨에이 선교사로 어, 삼십칠 년 있었는데 보고한 내용을 다 모았더니 뭐 한 오륙백 페이지 책이 나올 정도예요. 예, 그렇게 보고를 해야 돼요. 일 년에 네 번씩 계속해서 보고를 하고 또 다른 보고도 하고 어, 이랬으니까. 어, 그런데 그 보고한 내용을 보시면요, 어, 그저 어, 한두 개만 읽을게요. 어, 이렇게 보고가 됐어요.
이 물론 성경 그 자체가 모든 나라에서와 마찬가지로 복음화에서 가장 두드러진 요소이다. 그러나 한국의 성경은 좀 독특한 위치를 차지해 온 것이 분명하다. 성경 공부와 성경 공부반은 한국교회의 발전에서 가장 독특하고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그것들 속에서 신앙과 지식의 기초를 놓아왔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경 자체가 물론 다른 모든 나라에서처럼 복음전도의 가장 큰 요소로 두드러지게 부각되어 왔지만 한국의 사역에서는 이 성경이 유달리 독특한 위치를 점유해왔다. 한국교회의 능력, 영성, 기도에 대한 큰 믿음, 후한 기부정신은 전교회가 성경 지식에 깊이 젖어 있다는 사실로부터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를, 선교사들이 한국교회에 대해서 보고를 한 것을 보면 뭐냐? 초대교회, 초대 한국교회는 하나님께서 참 복을 주셔서 이 성경 중심의 메시지를 우리가 받았어요. 그걸 유산으로 받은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어, <laughs> 예, 많이 지금 세월이 가니까 한국에요, 이거 큰일 났어요. 아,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독교라 그러잖아요. 개독교. 예, 개독교가 뭐냐고. 고등종교가요. 기독교도 고등종교거든요. 고등종교가 타락하는 원인을 보면 성직자가 너무나 많아질 때, 종교기관 수가 너무나 많아질 때, 기복주의, 뭐 믿음은 뭐 돈 번다, 복 받는다, 뭐 기복주의가 성향이 많을 때, 그 다음에 교회와 교회 기관들의 권익 집단으로 변할 때, 이럴 때 고등 종교가 망해요. 근데 이제 한국 교회를 지금 보면, 나도 목사니까 이 말을 할 수 있는데, 목사의 전횡으로 발생한 문제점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리고 또 장로, 장로 목사의 갈등에서 오는 문제도 굉장히 많아요. 또 교회 재정 잘못 쓰는 사람도 많아요. 어떤 목사는요, <laughs> 웃겨요. 십일조는 자기 거래.
아, 그런 엉터리 목사가 어디 있어. 신학교에서요, 이 훈련할 때 아주 잘 훈련해야 돼요. 에, 그래서 요즘 제가 지금 걱정이, 에, 사이버로 신학교육을 뭐 해가지고 지식 전달만 해서, 어, 목사 안수 받게 하고 하는 건데 굉장히 염려해요. 이건 신학교육은 인격적인 교육이 돼야 돼요. 에, 인격적인 교육이. 에, 그래서 이 교회 지도자들의 도덕적인 해이, 에, 이런 데서, 어, 이제 오는 문제점들, 어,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이제 은퇴한 목사님들과, 어, 교회 그리고 또 후임자 사이에 이게 티격태격하는 게 <laughs> 너무 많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예, 밖으로 드러나니까 이 사회에서 교회를, 한국 교회를 볼 때, 에, 너무 좋지 않게 평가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다짐을 해야 돼요. 내가, 내가, 어, 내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용하느냐. 그래서는 안 되죠. 예, 그래서는 안 되고, 어, 나는 하나님의 싸움에, 예, 내가 헌신하는 그런 소명 중심의 존재들이 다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된 이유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 아, 한국교회 강단, 강단을 이렇게 좀 보면 목사가 최면 거는 설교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보혈교회는 그렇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성경의 말씀을 풀어서 전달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의견을 전달을 해. 계속해서 그런 얘기만 듣다 보면 목사의 생각에 최면이 돼가지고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생명을 살리는 설교를 해야 돼요. 그는 말씀을 풀어서 설교하는 그런 어, 교회로 회복이 돼야 한국교회가 어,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좋은 신앙유산 받았으니 좋은 것을 전달하도록 노력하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 그리스도의 보혈 교회에서 부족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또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별 볼 것도 없는 저희 모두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뽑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이 귀한 구속 역사를 이루시는데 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황 목사님 위시해서 또 오 목사님, 또 여러 가지 리더들 주님이 귀하게 사용해 주셔서 이 그리스도의 보혈교회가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 돌리고 또 사회에 주님의 빛을 나타내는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